항상 빠르고 정확한 토작가입니다. 구독, 좋아요 큰 힘이 됩니다. 본 영상은 초안 프리뷰 영상입니다. 참고만 하시길 바랍니다. 조합픽 또는 추천픽은 최종 분석 후 가족방 또는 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많은 참여 바랍니다. 스포츠 분석 토작가 PSG 유벤투스가 벤피카에게 패배하면서 챔스 16강은 확정. 그러나 본인들도 하이파를 7-2로 대파하면서 유벤투스의 경기 결과와 관계없이 자력으로 토너먼트 진출을 확정지었다. 다소 주춤하던 득점력이 다시 살아나고 있는 것은 다행이었던 부분. 네이마르가 돌아와 다시 MNM 트리오가 완성되었고 메시와 음바페가 2골 2도움을 기록하면서 펄펄 날아다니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이적생 솔레르도 데뷔골을 기록하면서 경기의 활용 점정을 찍었다. 공격진의 퀄리티와 개인 기량이야 두말하면 입 아픈 상태, 다만 수비진이 다소 불안한 모습을 보여주었다는 점은 흠. 돈나룸마도 최후방에서 안정감 있는 모습은 아니었고 마르키뉴스도 빌드업에서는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공중에서 볼 경합을 하나도 성공시키지 못한 모습이었다. 트루아 최근 4경기에서 승리가 없다. 득점력이 꾸준하게 유지되고 있습니다는 점은 긍정적인 부분인데 문제는 수비력에서 자꾸 허점을 보인다는 점이다. 선수비 후역습 성향으로 경기를 풀어나갈 것이 유력한 상황. PSG와의 전력 차이도 상당히 크고 올 시즌 트루아의 성향도 수비를 먼저 하고 역습으로 이어가는 모습을 자주 보여주고 있다. 특히 상대가 라인을 올리는 빈도가 높은 원정에서의 득점력이 더 좋은 상황인데 발데가 전방에서 꽤 좋은 결정력을 보여주고 있음을 감안한다면 다소 불안한 모습을 보인 PSG의 수비진을 공략할 가능성도 제법 있다고 볼 수 있다. 앞서 언급했듯이 문제는 수비력, 선수비 성향이라 상대에게 점유율을 많이 내주고 플레이하는 모습을 보여준다는 점은 감안해야 하지만 올 시즌 아직도 무실점 경기가 없다는 점은 다소 우려스럽다. 코멘트 PSG의 승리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전 경기에서 네이마르가 돌아오면서 전방에서는 완전체 공격 라인이 완성된 상황이고 공격전의 화려한 콤비네이션과 전반적인 폼이 상당히 좋았다. 트루아가 올 시즌 리그에서 무실점 경기가 없음을 감안한다면 PSG의 화려한 공격력이 다시 재현될 수 있을 것이다. 다만 이전 경기에서 수비진의 안정감은 다소 떨어졌고 트루아도 결정력이 좋은 공격수를 향한 다이렉트한 공격으로 득점을 만들어 볼 가능성이 높음을 감안한다면 오버를 점쳐도 충분히 할만한 경기가 될 것이다. 추천 배팅 PSG 승 3.5 오버.
레체 최근 4경기에서 승리가 없다. 순위가 쭉 미끄러지면서 강등권 바로 위까지 추락한 상황. 이후 5경기 일정도 유벤투스, 우디네세, 아탈란타, 삼프도리아, 라치오라 상당히 험난한 기간을 보내야 한다. 이전 경기 무득점 패배를 당하기 전까지 4경기에서 득점을 기록했다. 그나마 꾸준하게 한 골씩은 넣고 있는 편, 올 시즌 홈에서는 무득점으로 무력하게 꺾여버린 경우는 없었고 스트레 패차가 적은 찬스를 득점으로 연결하는 득점력은 잘 보여주고 있다. 유벤투스의 상황이 썩 좋은 상황도 아니라 한 골 정도의 기대를 걸어볼 만한 여지는 있다. 문제는 수비적으로 약점이 뚜렷하다는 점, 특히 전반 실점 비중이 상당히 높아 경기가 초반부터 꼬이는 경우가 잦다. 수비에서는 압박을 꽤 적극적으로 사용하는 편인데 개인 능력으로 풀어나갈 수 있는 상위권 팀을 상대로는 효과가 크지는 않다. 그래도 유벤투스가 중앙 라인이 막히면 공이 측면으로 돌면서 부정확한 측면 크로스만 남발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레체도 중앙에서는 적극적으로 압박에 나설 가능성이 높다. 유벤투스 벤피카에게 패배하면서 챔스 16강 진출이 좌절되었다. 이 와중에도 알레그리 감독은 기자회견에서 당당한 모습을 보여 팬들의 화를 돋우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는데 챔스 마지막 경기도 PSG와의 맞대결이고 리그에서도 인테르와 라치오를 근시일 내에 상대해야 하는 등 첩첩산중이나 다를 바가 없다. 최근에는 라인을 올리고 공격적인 운영을 하는 경우가 늘어나는 중. 엠폴리와의 경기에서도 4골을 넣었고 이전 벤피카전에서도 3골을 기록하면서 어느 정도 공격적인 부분에서는 개선점이 보여주었다. 킨이 최근 2경기 2골로 3에서 5-2의 투톱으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블라호비치도 5경기 1골 1도움으로 폼이 나쁘지는 않다. 다만 이전 경기에서는 압박이 거의 이뤄지지 않으면서 수비적으로 부족한 모습을 보여주고 말았다. 때문에 상대의 빌드업이 원활하게 진행되는 것을 거의 막지 못했고 박스 안 침입도 너무 쉽게 허용하는 모습. 실제로 이전 경기 벤피카의 슈팅 15개 중 13개가 박스 안에서 기록한 것이었다. 레체의 득점력이 썩 좋지 못하다는 점은 감안해야 하나 유벤투스는 마카비 하이파에게도 실점을 허용하면서 패배했다는 점을 잊어서는 안 될 것이다. 코멘트 유벤투스가 승리를 거두기는 할 듯하다. 최근 알레그리 감독이 라인을 높이면서 공격적인 운영을 선보이는 경우가 있기도 했고 최근 두 경기에서도 다득점에 성공하는 등 공격적으로는 꽤 활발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다만 수비적인 부분에서는 여전히 의문부호가 남아있고 레체도 홈에서는 한 골이나마 꾸준하게 득점을 기록하고 있는 상황이라 유벤투스도 뒷문 제어 능력이 아주 인상적이지는 않을 수 있다.
오버를 함께 점쳐보아도 무방한 경기다. 추천 배팅 유벤투스 승 2.5 오버. 풀럼 리즈를 잡아내면서 3경기 연속 무패 행진을 달리고 있다. 승격팀이라 시즌 초에는 강등 유력 후보로 꼽혔으나 훌륭한 득점력을 바탕으로 중위권에 자리 잡으면서 돌풍의 핵으로 주목받는 중이다. 정교한 빌드업 형식으로 경기를 풀어나가는 타입은 아니다. 전방으로 최대한 직선적으로 공을 보내는 편 때문에 상대의 압박에 그렇게 큰 영향을 받는 편은 아니다. 미트로비치가 강력한 피지컬을 바탕으로 한부리그에서의 커리어 하이 시즌을 보내고 있는 상황. 에버튼이 압박을 기반으로 한 빠른 템포의 공격적인 축구를 구사하기 때문에 풀럼의 뒷공간을 노린 다이렉트한 공격이 효과를 볼 가능성은 충분하다. 다만 압박은 거꾸로 풀럼의 발목을 잡기도 한다. 상대 압박에 대응하는 1대1 능력은 부족한 상황이고 수비 시에 시도하는 압박의 성공률도 높은 편이 아니다. 대량 실점을 할 때의 패턴을 보면 압박으로 인해 생긴 공간을 제대로 커버하지 못해 생기는 수비적 틈을 상대가 제대로 공략해낸 경우가 많았다. 에버튼 팰리스를 3-0으로 잡아내면서 3연패에 좋지 못한 흐름을 끊어냈다. 득점력이 상당히 좋아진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강한 압박으로 턴오버를 유도한 뒤 빠르게 이어지는 공격으로 효과를 보았다. 램파드 감독은 첼시 시절부터 강력한 압박을 중시하는 성향을 보였다. 이전 경기에서 선제골을 넣었던 방식도 상대의 진영에서 강한 압박으로 턴오버를 유발하고 빠르게 역습으로 이어간 패턴이었다. 3연패 기간에는 풀백 전진을 제한하면서 개인 능력에 의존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이전 경기에서는 플랜 A 공격 전술이 상당히 잘 먹혔다고 할 수 있을 듯하다. 1대1 능력이나 정교한 빌드업으로 압박을 분쇄할 수 있는 상위권 팀을 상대로는 꽤 약한 모습을 보여주는 편. 올 시즌 7위 이상의 팀을 상대로는 전패를 기록한 것이 이를 방증한다고 할 수 있겠다. 그러나 풀럼이 중상위권에 위치했지만 앞서 언급했듯이 압박을 견뎌내는 능력은 그다지 좋지 않기 때문에 에버튼 입장에서도 겁을 먹고 들어갈 이유는 없다. 코멘트 오버를 1순위로 삼는 것이 좋아 보이는 매치라고 할 수 있겠다. 풀럼이 공격적으로 나서면서 성과를 내고 있지만 공격적인 기조로 인한 수비적인 리스크는 상당히 큰 편. 에버튼도 체력이 떨어진 후반 실점 빈도가 꽤 있는 편입니다. 승부에서는 확실한 주포의 컨디션이 꽤 좋고 상대의 압박으로 생긴 뒷공간을 노려볼 수 있는 풀럼이 근소 우세를 잡을 것으로 보이나 승패 접근은 추천하고 싶지 않다. 추천 배팅 풀럼 승 2.5 오버. 세비야 삼파올리 감독이 부임한 이후에는 상승세다. 삼파올리 감독이 지휘봉을 잡은 이후에는 레알 마드리드와의 경기를 제외하면 무패를 기록 중이고 이전 경기에서는 코펜하겐을 3-0으로 잡아내면서 부진했던 득점력이 잘 터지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다. 세비야의 올 시즌 문제는 공격력. 이전 경기에서는 코펜하겐을 상대로 좋은 모습을 보였으나 코펜하겐과의 전력 차이가 상당히 컸음은 고려해야 한다.
삼파올리 감독 부임 이후에는 중앙에서의 매끄러운 전개가 이뤄지고는 있으나 전방 자원들의 부족한 활약으로 인해 많은 득점을 기록하지는 못했다. 라멜라를 원톱으로 세우는 전술까지 사용했으니 말 다한 셈. 그나마 이전 경기에서는 정통 공격수라고 할 수 있는 엔네시리가 득점포를 가동하기는 했다. 삼파올리 감독이 지휘봉을 잡은 이후에는 전방 압박을 적극적으로 사용하는 빈도가 높아졌다. 전방 압박으로 롱볼을 유도한 이후 빠르게 리커버리에 들어가면서 본인들이 주도하는 경기를 만드는 것이 골자. 후술하겠지만 라요가 전방 압박을 대처하는 능력은 모자라고 상위 전력의 팀을 상대로는 주도권을 상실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세비야가 주도하는 경기를 만들 가능성은 꽤 높게 보아야 한다. 라요 최근 3경기에서 모두 승점을 따내는 중. 그러나 다음 두 경기가 세비야와 레알 마드리드이고 베티스도 근시일 내에 만나기 때문에 일정상으로 아주 웃어주는 상황은 아니라고 볼 수 있겠다. 올 시즌 라요의 컨셉은 철저한 지공, 평균 점유율이 56%에 이르고 있는데 팀 전력을 감안하면 굉장히 인상적인 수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올 시즌 상대의 공 소유권을 빼앗기 위해 전방부터 상당히 압박의 강도를 높이고 있다. 다만 자신들보다 상위 전력이고 비슷한 전술 기조를 가지고 있는 세비야를 상대로는 점유율 확보에 성공할 수 있을지는 의문. 비슷한 기조의 상위권 팀인 바르셀로나와의 경기에서는 고작 32%의 점유율만을 확보하기도 했다. 라요의 약점은 압박 대응 능력. 상대가 강하게 전방 압박을 하면 빌드업을 시도하다가 실수가 나오는 경우가 많고 이로 인해 실점을 허용하는 경우가 상당히 잦은 편. 세비야가 삼파올리 감독 부임 이후에는 전방 압박에 꽤 공을 들이고 있는 상황이라 라요의 실점 가능성이 적다고 보기는 어려울 듯하다. 코멘트 세비야가 우세한 경기를 할 것이다. 라요가 올 시즌 점유율 위주의 축구를 하고 있으나 상위 전력팀을 상대로는 점유율 확보에 상당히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많다. 세비야 역시 라요와 비슷한 기조로 경기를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중앙 싸움에서는 우위를 점할 가능성이 높다. 다만 세비야가 아직 리그에서는 정통 공격수의 부진으로 인해 확실하게 상대를 압도하는 공격력은 보여주고 있지 못한 상황. 언더를 겸하는 것도 좋은 선택이 될 것이라고 볼 수 있다. 추천 배팅 세비야 승 2.5 언더. 프랑크푸르트 마르세유를 잡아내면서 공식전 4연승을 거두고 있다. 시즌 초반에는 승패가 반복되면서 기복이 심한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이제는 확실하게 제 궤도에 올라있는 모습이다. 공격진의 활약은 여전히 지속되는 중이다. 이전 시즌과 마찬가지로 강한 압박과 빠른 역습으로 경기를 풀어나가고 있는데 이전 시즌 유로파에서는 강한 모습이었지만 리그에서는 부진했던 카마다가 리그에서도 10경기 6골 2도움으로 날아다니고 있다.
참고로 현재 리그에서 평점이 가장 높은 선수가 바로 카마다다. 시즌 전 코스티치의 이적으로 인해 공격력에 큰 감소가 이루어질 수 있다는 걱정을 했지만 현재까지는 리그 최다 득점 2위로 상당히 순항 중이다. 다만 실점 가능성은 상당히 큰 편. 최근 5경기에서 무실점 경기는 한 경기뿐인데 해당 경기는 하부리그 팀인 키커스와의 포칼 경기였다. 아무래도 강한 압박을 주 무기로 하다 보니 체력이 떨어지는 후반에 수비적인 집중력을 유지하기 어려워하는 경우가 많은 상황이다. 단적으로 최근 리그 3경기에서 실점한 5골은 무도 후반에 허용한 것이었다. 도르트문트 맨시티와 0-0으로 비기면서 16강 진출을 확정지었다. 고무적인 성과라고 한다면 맨시티를 상대로 무실점을 기록했다는 점인데 상대가 로테이션을 돌렸고 주포의 조기 교체가 있다는 점은 감안해야 하지만 최근 3경기 연속으로 무패를 기록하는 데에는 수비적 안정이 상당히 큰 역할을 했다. 도르트문트 수비 depth는 좋다고 말하기 어렵다. 게헤이루와 메니에가 모두 부상 여파로 출전하지 못했고 쥘레를 라이트백으로 돌리는 고육지책을 썼음에도 전반에 유효 슈팅을 하나도 허용하지 않았다. 엠레잔의 불필요한 태클로 PK를 내준 것 정도가 아쉬운 장면이었지만 코벨의 선방도 빛났다. 최근 3경기에서 모두 무실점을 기록하는 등 수비적으로는 나름 안정세에 들어갔다고 볼 수 있을 듯. 이전 경기에서는 점유율에서 30-70 수준으로 밀렸기 때문에 무득점에 그쳤지만 슈투트가르트를 5-0으로 분쇄하는 등 공격전의 컨디션도 꽤 올라온 편이다. 코멘트 오버는 꽤 확실한 후보가 될 것이다. 두 팀이 모두 최근 득점 감각이 상당히 좋은 상황이고 특히 도르트문트는 브란트의 복귀 이후 공격진이 폼을 찾으면서 공격진의 반전을 이루었다. 최근 두 팀의 맞대결에서도 모두 오버 양상의 경기가 나오기도 했다. 다만 도르트문트가 최근 수비적으로 상당한 안정감을 이루고 있는 상황이라는 점을 고려한다면 안정감에 있어서는 도르트문트에게 조금 더 높은 점수를 줘도 무방할 듯. 추천 배팅 도르트문트 승 2.5 오버. 리버풀 아약스를 3-0으로 대파하면서 노팅엄전 패배에서 어느 정도 벗어났다. 챔스 16강을 확정지었고 주력 선수들이 대부분 좋은 폼을 보여주었다는 점을 긍정적으로 볼 수 있었던 경기. 다만 주력 선수들의 체력적인 문제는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는 편이 좋다. 현재 리버풀 스쿼드는 주력과 비주력 선수들의 격차가 상당히 큰 상황. 클롭 감독이 스몰 스쿼드를 지향하는 감독이기도 하다. 때문에 로테이션을 돌리면 경기력을 장담하기 어려운 상황이고 리그 순위를 올려야 하는 입장에서 이 경기에서 과감하게 로테이션을 돌리기도 어려울 것으로 보인다. 문제는 주전들의 노쇠화로 인해 팀의 기동력이 상당히 떨어졌다는 점. 때문에 상대가 마음먹고 수비에 나서게 된다면 상대를 공략하기 어려워하는 편이다. 노팅엄전 패배도 상대의 밀집 수비를 돌파하는 데 실패했던 것이 원인.
예전에는 아놀드나 로버트슨의 킥으로 이를 공략하는 경우가 있었지만 양 풀백도 그동안 많은 출전 시간을 소화하느라 폼이 예전 같지 못한 상황이다. 그나마 이전 경기에서는 누네스와 살라가 투톱으로 나서면서 2골 1도움을 합작했던 것이 위안이었고 아직 수비진의 단단함은 장담할 수 있는 상태다. 리즈 풀럼에게도 패하면서 최근 8경기째 승리를 거두지 못하고 있다. 결국 강등권으로 추락해버린 상황. 하필 다음 5번의 일정 중 리버풀, 토트넘, 맨시티, 뉴캐슬이 섞여 있어 일정조차 리즈 편이 아니다. 그나마 이전 경기에서는 2골을 넣으면서 단점이었던 득점력이 회복되는 양상을 보였다. 호드리구가 득점을 기록했으며 박스 안에서의 슈팅 비중도 66% 가까이 찍혔다. 공격진의 섬세함이 문제였지 아스날과 레스터전에서도 득점 기대 수치는 리즈가 높았던 만큼 공격 시의 전개 능력은 꽤 괜찮았던 상태이기도 했다. 압박의 강도는 꽤 유지할 것으로 보이나 전방부터 강한 압박을 가할지는 지켜보아야 한다. 비엘사 시절과는 달리 리즈가 무지성 압박을 하는 빈도가 적어졌고 공수의 밸런스를 어느 정도 챙기고 있기 때문. 최근 분위기가 좋지 않기는 하지만 리즈의 압박은 아스날도 당황시키는 등 어느 정도의 위력은 꾸준히 유지하고 있는 상태다. 코멘트 리버풀이 승리할 것으로 보인다. 일단 이전 경기에서 주력 선수들의 폼이 상당히 괜찮은 모습이었고 수비진의 단단함은 상당한 모습을 보여주었기 때문. 다만 리즈가 최근 리버풀이 밀집 수비를 잘 돌파하지 못하고 있는 것을 이용해 후방 위주의 전술을 풀어나간다면 리버풀도 득점력에서는 고전할 가능성이 있다. 리버풀이 대량 득점을 성공시킬 가능성은 낮다고 보아야 하는 상황이고 언더. 인테르 플젠을 4-0으로 대파하면서 바르셀로나를 유로파로 보내버리고 16강 진출에 성공. 최근 리그에서도 3연승을 달리면서 순위를 점점 반등시키는 등 기세는 꽤 좋은 상황이라고 할 수 있겠다. 강등권 팀과의 경기지만 이번 경기에서 로테이션을 돌리지는 않을 가능성이 높다. 다음 일정인 챔스 마지막 경기인 바이언전을 이겨도 조 1위 진출은 불가능하기 때문. 일단 삼프도리아를 확실하게 잡고 바이언전에서 로테이션을 돌린 뒤 유벤투스, 아탈란타, 나폴리를 만나는 죽음의 일정을 대비할 확률이 높아 보인다. 일단 최근 득점력이 상당히 올라온 것은 고무적인 성과. 바렐라의 우측 메짤라 기용으로 우측면과 중앙 빌드업이 매끄럽게 이어지는 모습이고 제코도 이전 경기에서 두 골을 집어넣는 등 죽지 않은 감각을 보여주었다. 전방 압박을 강하게 거는 팀에게는 다소 고전하는 면모가 있으나 삼프도리아의 전방 자원들의 기동성과 활동량을 담보하기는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공격 전개에 큰 문제는 없을 가능성이 높다. 삼프도리아 크레모네세를 잡아내면서 꼴찌에서 18위로 순위를 두 단계 상승.
그러나 강등권 팀인 크레모네세에게도 1-0 신승을 겨우 거뒀을 정도로 올 시즌 경기력이 매우 떨어진 것은 사실이다. 원정에서 치러진 5경기 중 4경기에서 득점을 기록하는 모습이지만 원정에서 치른 모든 경기가 10위 이하의 팀을 상대로 했음을 고려해야 한다. 올 시즌 5위 이상의 팀을 상대로는 4경기 2득점에 불과하고 해당 경기에서 승리를 기록한 적은 없었다. 전방 자원들의 나이가 이미 황혼기에 접어들었기 때문에 인테르의 약점이라고 할 수 있는 에너지 레벨을 이용한 전방 압박도 쉽게 시도하기 어렵다. 스쿼드의 노쇠화는 수비진에서도 나타나고 있다. 이로 인해 수비진의 기동력과 역습 커버 능력을 장담하기 어려운 상황. 그나마 수비진의 핵심 역할을 해주던 무릴로도 11월까지는 출전이 불가능한 상황이다. 삼프도리아가 올 시즌 전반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공격적인 축구를 이번 경기에서 보여주지는 않을 가능성이 높지만 그렇다고 해도 삼프도리아의 수비진의 평가를 높게 해주기는 어렵다. 코멘트 인테르의 승리가 유력한 경기다. 최근 측면과 중앙을 넘나드는 빌드업의 활발함과 득점력이 상당히 올라온 모양새. 삼프도리아의 노쇠화된 스쿼드와 수비 능력으로는 감당하기 어려운 사실이다. 인테르가 조 2위가 확정된 바이언전에서 로테이션을 돌리고 이번 경기까지는 주전의 비중을 꽤 늘릴 가능성이 높아 로테이션 변수도 크지 않을 전망. 추천 배팅 인테르 승 3.5 언더. 발렌시아 마요르카에게 덜미를 잡히면서 최근 3경기에서 승리가 없다. 앞으로 남은 일정이 바르셀로나 소시에다드 베티스 비아레알을 만나는 상황이라 최대한 승점을 적립했어야 했는데 1차적인 목표는 실패한 셈이 되었다. 일단 올 시즌 발렌시아의 장점은 공격력. 리그에서 네 번째로 많은 득점을 기록하고 있고 최근 5경기에서도 8골로 득점 페이스가 좋다. 카바니를 필두로 한 공격진의 컨디션도 좋고 가야도 적극적인 움직임으로 팀 내 평점 1위를 달리는 중. 가투소 감독이 공격에서는 선수단의 자유도를 꽤 보장해주는 모습이라 공격진에서의 활약상은 기대해볼 가치가 충분하다. 다만 가투소 감독의 성향은 고려할 필요가 있다. 자신들보다 체급이 높은 상대를 만나게 된다면 양쪽 윙어들에게 수비 가담을 꽤 많이 시키기 때문에 양쪽 윙어들이 상당히 깊숙한 위치에 서 있는 경우가 있고 자연스럽게 공격적으로 성과가 나오지 않는 모습이 많다. 단적으로 올 시즌 공격력이 강한 빌바오와의 경기와 체급이 높은 아틀레티코를 상대로는 무득점 패배에 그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다. 수비적인 운영을 할 가능성도 염두에 두자. 바르셀로나 바이에른 뮌헨에게 0에서 3으로 대패. 인테르가 플젠을 잡아내면서 유로파행이 확정되었던 상황이라고는 하나 너무 무기력한 모습만을 보여주었다. 스코어 차이가 벌어지면서 주전들을 빼는 모습까지 보여주는 등 사비 감독을 향한 현지 팬들의 민심은 험악 그 자체다.
이전 경기에서 바르셀로나가 보여준 문제는 역시 레반도프스키 의존도. 이전 경기에서 레반도프스키가 더리흐트에게 막혀버리자 공격에서 활로를 찾지 못했고 결국 90분 내내 유효 슈팅을 하나도 기록하지 못했다. 그나마 발데가 활약하면서 측면 활로를 찾는 시도를 하기는 했지만 전반적인 공격 침체를 홀로 감당하지는 못했다. 그래도 쿤데, 페드리 등 주력 선수들을 조기에 빼준 것이 이번 경기에서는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팬들에게 조기에 승부를 포기했다는 비판을 듣는 것은 감수해야겠지만 주중 챔스 일정으로 인한 피로도에서는 다소 자유로울 수 있을 듯하다. 코멘트 바르셀로나가 승리할 가능성이 높다. 이전 경기에서 무기력한 모습을 보이면서 팬들의 거센 비난에 직면하기는 했으나 주전들을 일찍 빼주면서 리그 경기에 집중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주중 챔스로 인한 체력적 부담은 크지 않을 것으로 보이며 가투소 감독이 강팀을 상대로는 수비에 집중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하기 때문에 경기 주도권 장악에도 큰 문제가 없을 가능성이 높다. 가투소 감독이 전반적으로 수비 세부 전술을 짜는데 미숙한 모습을 보인다는 점도 바르셀로나의 승리를 점치는 이유다. 추천 배팅 바르셀로나 승 2.5 오버. 스트라스부르 최근 5경기에서 1승밖에 거두지 못하는 난조를 보이고 있다. 그나마 거두었던 1승의 상대도 올 시즌 꼴찌를 기록하고 있는 앙제였음을 감안한다면 최근 페이스는 완전히 하락세라고 볼 수 있을 듯. 이전 시즌에 비해 득점력이 상당히 떨어진 것이 눈에 띈다. 특히 홈에서는 6경기 4득점으로 빈약하다고 말할 수 있는 수준. 아조르케가 리그 7경기 만에 전열에서 이탈한 것이 결정적으로 작용했고 디알로와 가메이로가 분전하고 있지만 결정력이 그다지 좋지 않은 상황. 올 시즌 기대 득점 대비 실제 득점 수치가 리그에서 가장 좋지 못하다. 때문에 올 시즌 겪고 있는 수비 문제가 더욱 크게 다가오고 있다. 이전 시즌에도 수비적으로는 약점이 없다고 말하기 어려운 팀이었고 이를 공격력으로 메우는 양상이었는데 올 시즌에는 공격까지 부진하다 보니 수비 약점이 패배로 이어지는 경우가 더 많아지고 있습니다. 팀의 중심이 앞쪽으로 상당히 쏠려 있기 때문에 수비진이 감당해야 할 부담이 상당히 큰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다. 마르세유 3연패로 분위기가 완전히 다운된 상황. 이후 일정이 스트라스부르, 리옹, 모나코를 만나는 상황이라서 자칫하면 부진이 꽤 오래 지속될 가능성도 점쳐지고 있는 상황이다. 최근 득점력은 마르세유의 전력을 감안하면 다소 실망스러운 수준. 최근 5경기에서 4골을 기록하고 있는데 10월부터 득점력이 뚝 끊겨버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마르세유가 올 시즌 속공 비중이 높아지기는 했지만 점유율은 여전히 50% 이상을 기록하고 있는데 유효한 득점 찬스로 이어지는 경우가 적다. 이전 경기에서도 점유율에서는 프랑크푸르트를 앞섰으나 기대 득점 수치는 0.75에 그치기도 했다. 산체스가 올 시즌 마르세유의 주포 역할을 하고 있는데 나이가 많은 선수라 체력적인 부담이 꽤 이르게 찾아온 것일 수 있다. 기본적인 실점 제어 능력은 뛰어난 편, 압박 시퀀스가 꽤 좋고 기본적으로 상위 전력입니다. 보니 상대에게 공격 찬스를 주지 않도록 자신들이 점유율을 높이는 양상도 많이 보여주고 있다. 다만 라인을 높이는 상황에서의 뒷공간 리스크는 분명한 편이라는 점은 감안해야 한다. 코멘트 두 팀이 모두 부진한 상황이지만 마르세유의 승리가 유력한 경기다. 스트라스부르가 올 시즌에는 이전 시즌의 장점이었던 득점력을 잘 보여주지 못하고 있는데 주력 선수의 이탈과 결정력 난조를 극복하지 못하는 모습. 마르세유가 기본적인 수비력은 갖추고 있는 팀이라는 점을 감안한다면 마르세유가 안정적인 후방 운영은 가능할 것으로 보이는 상황이다. 다만 마르세유도 최근 득점력이 시원치는 않은 상황, 언더를 겸해도 충분히 해볼 만한 경기가 될 것이다. 추천 배팅 마르세유 승 2.5 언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큰 힘이 됩니다. 가족방 또는 정보방에서 최종 분석한 조합픽, 추천픽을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카톡 아이디 TV53 검색 후 연락 주시거나 고정 댓글 또는 더보기에서 링크를 클릭 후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오랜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수익이 발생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스포츠 분석 토작가.